에스겔 34장 말씀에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자, 하나님께서 맹세를 하시는데 특별히 하나님의 인생, 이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삶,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가지고 증거하신다. 내가 맹세한다. 이건 굉장한 맹세예요. 누가 나의 삶을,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한다는 것은 굉장하잖아요. 저는 그런 맹세는 아직까지 해본 적이 없어요. 사람들과 약속할 때 내 생명을 두고 내가 맹세한다, 이런 약속은 안 해봤거든요. 해보셨어요? 그건 아니죠. 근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 본인을 두고 이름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 양의 무리가 노략거리가 되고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된 것은 목자가 없습니다. 내 목자들이 내 양을 찾지 아니하고 자기만 먹이고 내 양의 무리를 먹이지 아니하였도다. 목자라고 해서 양을 맡겼더니 자기만 먹고 자기만 배부르고 어떻게 해요? 심지어 양까지 잡아먹고 있네요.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목자들을 대적하여 내 양의 무리를 그들의 손에서 찾으리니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못할 뿐 아니라 그들이 다시는 자기를 먹이지 못할지라. 내가 그 양을 그들이 입에서 건져내어 다시는 그 식물이 되지 않게 하리라. 그 양들을 잡아먹고 있네요. 양을 지키라고 줬더니 그 양을 잡아먹고 자기가 자기 배만 불리고 있어요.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15절 같이 읽을까요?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로 누워있게 할지라. 잘 들으세요. 하나님께서 내가 친히 내가 목자가 되신다고 그랬어요. 너희들에게 양을 맡겼더니 양을 다 죽이고 양까지 잡아먹고 있으니까 이제는 내가 내 양들을 내가 직접 치는 목자가 되리라. 교회 증언에 우리는 성실한 목사들이 없는 곳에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경향을 가졌다. 교회당이 있고 목사가 있고 신학대학이 있어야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있나요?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들 보세요. 어부들이고 세상에서 변변치 않는 사람들이었어요. 사도 바울께서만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베냐민 지파의 산헤드린 회원이었어요. 그분만 세상에서 인정을 받았지 나머지 11사도는 인정을 못 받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 하나님께서는 목자들이 성실하지 못하면 당신이 친히 양떼들을 돌보는 책임을 지시겠다고 약속하셨다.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에스겔서에 하셨잖아요. 너희들이 그 내 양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직접 치겠다. 내가 친히 목자가 되리라. 하나님께서는 양떼들을 결코 인간 기구들에게 완전히 의존하게 하지 않으셨다. 잘 들으세요. 목자가, 이 시대의 목자가, 진정한 목자가 누구신지 잘 들으세요. 그러나 교회를 순결하게 할 날은 급히 이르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순결하고 진실한 한 백성을 소유하실 것이다. 자, 교회가 그 백성을 소유하고 있나요? 교단이 그 백성을 소유하고 있나요? 한 목사가 그 백성을 소유하고 있나요? 누가 소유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친히 목자가 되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오늘날 이루고 계세요? 안 이루고 계세요? 이루고 계십니다. 누가요? 저희가 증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따지고 하나님하고 변론할 때 저희가 증인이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목자가 친히 되신 백성들하고 저희가 증인이 될 거예요. 어느 목사, 교단의 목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여러분, 살아있는 교회가 참 무엇입니까? 아까 살아있는 교회 이런 얘기를 하니까 교단의 목사가 비록 교회 안에는 악이 존재해 있고 세상이 끝날 때까지 그러할지라도 이 마지막 시대의 교회는 죄로 말미암아 부패하고 타락한 세상에 빛이 되어야 한다. 자, 교회에 악이 존재한다는 걸 본인도 인정해요. 교회가 비록 약하고 결함이 있고 책망과 경고와 권고를 받을 필요가 있을지라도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최고의 관심을 쏟으시는 지상의 유일한 대상이다. 아무리 교회가 악하고 결함이 있고 책망과 경고를 받을 필요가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에 대해서 유일한 대상이다. 그러므로 유일한 교회가 우리 교회다라고 영감의 글을 가지고 얘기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요. 이분이 참 어리석은 게 앞에 글을 생략했어요. 이 앞에 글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살아있는 교회를 가지고 계시지 않은가? 그분께서는 한 교회를 가지고 계시는데 그것은 승리한 교회가 아니라 투쟁하는 교회라는 거예요. 이 교회가 과연 투쟁하는 교회일까요? 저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그 위에 말씀을 싹 빼먹은 거예요. 밑에 있는 말씀만. 자, 살아있는 교회는 투쟁하는 교회예요. 하나님의 교회는 완전한 교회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는 다 불완전해요. 근데 불완전함 속에서도 뭐래요? 투쟁하는 교회예요. 투쟁하는데 교회 악이 존재해요. 우리 생애의 빛이 모두가 선한 거야? 아니에요. 이 안에 부족함이 있고 이 안에 거짓 형제들도 많이 들어오고 별의별 이설과 이단들이 많이 들어와서 있어요. 교회는 투쟁하는 교회 맞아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투쟁을 해왔어요. 지금도 하고 있어요. 끝났다 싶으면 또 다른 이설과 이설이 들어와서 이 교회를 움직이고 교회를 흔들리게 하고 끊임없어요. 계속해서 투쟁하는 교회예요. 자, 투쟁하는데 투쟁했던 우리는 어떻게 돼요? 더 단단해지죠. 단단해져요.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돼요? 견고하게 돼요. 자, 악이 있고 존재해요. 그런데 약하고 결함이 있는 것 인정해요. 책망과 경고 인정해요. 우리도 받아야 되니까. 그런데 그 교회에 오류가 들어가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오류가 들어가 있고 진리와 거짓을 분별하지 못하면 그 교회가 죽은 교회, 산 교회예요. 죽은 교회죠. 자, 이미 이 세상에는 세 가지 교회가 있어요. 죽어있는 교회가 있고, 죽어가는 교회가 있고, 살아있는 교회가 있어요. 죽은 교회는 이미 죽었으니까, 죽어가는 교회는 이미 사단의 밥이 됐기 때문에 투쟁을 안 하니까 죽어가고 있어요. 그런데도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라고 할 수 있어요? 착각이에요. 예. 거기서 하나님께서 각성하고 깨어나라고 하시잖아요. 하나님의 교회 인정해요. 저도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단과 교회를 만들지 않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의 교회가 죽어가고 있으니까 저희가 안타깝고 애통해하는 거 아니에요. 이 말씀 갖고 마음의 위로를 받으면 어떡합니까, 그게. 평안하다, 안전하다 하다 다 죽습니다. 그게. 교회는 투쟁하는 교회고, 자, 그 목사님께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 교회는 전투 중에 있다. 우리는 지금 거의 전적으로 우상숭배에 빠져서 밤중과 같은 흑암 속에 있는 세상과 마주대하고 있다. 그러나 싸움이 끝나고 승리를 거둘 날이 오고 있다. 하나님의 뜻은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이다. 교회는 전투 중에 있어야 돼요. 교회는 가시적 교회와 유형의 교회와 비가시적 교회, 무형의 교회, 거기 교리에 그렇게 돼 있어요. 세계적 교회라고 불리는 비가시적 교회는 전 세계에 산재한 하나님의 모든 백성으로 구성된다. 거기에는 가시적 교회 내에 있는 신자들, 그리고 교회 조직에는 속하지 않았지만 그리스도께서 그들에게 주신 모든 빛을 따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포함된다. 자, 이 본인들 교리에도 비가시적 교회에 대해서 얘기를 해놓고 있어요. 세계적 교회라고 얘기해요. 비가시적 교회는 하나님에 대한 예배는 본질적으로 영적이라는 사실을 드러내준다. 자, 하나님의 예배와 하나님의 교회는 가시적 교회보다는 영적인 사실을 나타내준다. 영적인 교회가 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예수님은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고 말씀하셨다. 참된 예배는 영적인 본질 때문에 인간은 누가 하나님의 교회의 한 부분인지 아닌지 정확히 알 수가 없다. 자, 우리가 어떻게 믿고 어떻게 생활하고 저 모임들이 진리의 이율 배반적인 이설이 아닌 이상은 그들이 하나님의 교회인지 아닌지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어요. 왜? 그건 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자, 그럼 제가 하나 묻겠어요. 오늘날 하나님께서 가시적 교회를 중요시 생각하실까요? 비가시적 교회를 중요시 생각하실까요?
그건 여러분의 양심에 맡기겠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에 맡기겠어요. 하나님께서 육신의 이스라엘을 중요시 생각하셨는지 영적인 이스라엘을 중요시 생각하셨는지 성경에 어떻게 나와 있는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비가시적 교회를 인정하고 존중한다면은 오늘 하나님께서는 어떤 교회를 중요시 생각하시는지 양심적으로 성경을 묵상해 보시고 판단해 보세요. 그리고 사단은 어떠한 교회를 상대로 해서 전투를 할까요? 가시적 교회를 상대로 해서 전투를 할까요? 비가시적 교회를 상대로 해서 전투를 할까요? 영적 전쟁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의 전쟁은 눈에 보이지 않는 비가시적 전쟁이에요. 비가시적 전쟁은 비가시적 교회와 백성들 하고 하는 전쟁이 바로 영적 전쟁이에요. 자, 교회 중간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일으키실 것이다. 만일 다른 수단들이 실패하면 이설이 그들 가운데 생기고 그것이 그들을 키질하여 겨를 곡식으로부터 분리시킬 것이다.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을 분리시키는데 뭘 집어넣으신다고 그랬어요? 이설. 정해서 하나님 백성들이 안 나오면요, 그 안에 이설을 집어넣어서 이설을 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진리를 구분하잖아요. 그래서 키질을 해서 하나님께서 이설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백성을 끄집어내겠다는 그 간절한 마음이 이 말씀에 있잖아요. 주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잠에서 깨어나도록 부르신다. 이설을 보냈는데도 먹먹해요. 그리고 오히려 그것이 옳다라고 해요. 바벨론에서 나온 백성 보고 바벨론화된 교회로 그걸 인정하라고 하면 우리는 그걸 인정할 수 없죠. 그거는 목에 칼을 대도 저희는 인정할 수 없어요. 거기서 나온 사람들인데 어떻게 바벨론의 교리를 우리가 인정할 수 없어요. 그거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저희 신앙이 그렇고 저희 양심이 그래요. 이 시대에 적절한 귀중한 빛이 주어졌다. 그것은 우리 앞에 박도한 위기를 알려주는 성경의 진리이다. 이 빛은 우리로 성경을 부지런히 연구하게 하고 우리가 역설하는 주장들을 가장 철저히 살피게 할 것이다. 그 이설을 통해서 하나님의 참 백성들이 성경을 연구하고 진리를 연구함으로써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의 하나님의 참 백성을 구별하여 내신다는 그것이 하나님의 빛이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나 교회를 순결하게 할 날은 급히 이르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순결하고 진실한 한 백성을 소유하실 것이다. 오래지 않아 크게 키질하는 일이 있을 때 우리는 이스라엘의 능력을 보다 더 잘 측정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주님께서 당신의 손에 키를 가지고 계신다는 것과 그분께서 타작마당을 철저히 정결하게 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나타내실 때가 가깝다는 징조들이 보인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추수는 밭에서 한번 하고 어제 또 한번 해요? 타작마당에서.
추수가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추수는 밭에서 가라지들은 거기서 다 뽑혀요. 가라지는 거기서 다 뽑혀요. 타작 마당에 와서 알곡과 쭉정이를 진짜 추수해요. 거기는. 알곡과 쭉정이를 걸러내는 그 키질을 하나님께서 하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한 백성, 하나님의 순결하고 진실한 한 백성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 수 있도록 그분과 하나가 되거나 세상에 대하여 죽지 않았음을 보여줄 것이다. 그리고 책임 있는 지위를 차지했던 사람들의 배교가 빈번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들이 믿고 신실하고 따랐던 사람들의 배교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그것이 보여요. 여러분들 눈에는 안 보이지만 저는 제 눈에는 보여요. 왜? 그들이 바벨론의 교리를 믿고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보여요. 여러분들 앞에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죽기까지 따라갈 것 같지만 그럴 수가 없어요. 그 마음이 있을지라도 그럴 수가 없어요. 왜? 진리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거는 자기 의예요. 자기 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가 없기 때문에 자기 의로 죽을 수는 있지만 하나님의 의로는 죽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손에 거짓 예언의 횃불, 곧 소름이 끼치는 사단의 횃불을 가지고 강단에 설 것이다. 왜 이런 교훈을 왜 덮어두고 왜 숨겨버리시나요? 예? 있는 그대로 마지막 날 사건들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에요. 왜 숨기시나, 왜? 마태복음 5장 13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밝힐 뿐이라. 히브리서 3장 12절에 형제들아 너희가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않은 악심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염려할 것이요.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요한계시록 2장 5절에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네게 임하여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소금을 맛을 잃어버리고 떨어진 자들이, 그 말씀은 누구에게 해당하는 말씀이에요? 다른 교회, 다른 교파, 다른 사람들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인가요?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이잖아요. 왜 이 말씀은 나와 내 교회와 왜 내 교단과 내 교파에는 왜 적용을 안 해요? 하나님의 교회니까 이런 말씀은 우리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닌가요? 오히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단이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직접 하시는 말씀이에요. 너희가 소금이면은 그 맛을 잃으면 밖에 버리게 되고 첫사랑에서 떨어지면은 너희가 그 촛대를 옮긴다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교회는 라오디게의 상태에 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계시지 않는다.
우리 생애의 빛도 라오디게아 교회가 되면요, 성령 하나님께서 떠나버려요. 은혜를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는 하나님 계실 수가 없어요. 왜 이런 말씀들은 왜 숨기고 안 가르치고 왜 교훈을 안 받아요? 주 예수께서는 항상 당신을 섬기는 선택된 백성을 가지고 유대인들이 생명의 왕이신 그리스도를 거절했을 때 그분은 하나님의 나라를 저들로부터 취하셔서 누구한테 줬어요? 이방인들에게 주셨다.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당신의 사업의 모든 분야에 이 원칙을 가지고 일하실 것이다. 무슨 원칙이에요? 하나님의 원칙은? 그리스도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거절했을 때 깨우치고 경고하고 교훈하고 책망 주고 했어도 그들이 거절하게 되면은 그 옛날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방인들에게 준 것처럼 그 촛대를 누구한테 줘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줘요. 이것이 하나님의 원칙이에요, 원칙. 자, 우리가 이 생의 빛이 오류로 되면 이 촛대는 이 복음이 망하나요? 안 망해요. 하나님은 또 다른 무리를 준비하고 계세요. 지금도 준비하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가 생의 빛에서 잘못된 오류나 진리가 전하면 바로 옮기세요. 왜? 우리는 이미 너무나 많은 빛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시간도 많이 안 줘요. 바로, 바로 옮기실 거예요. 많이 받았기 때문에 금방 옮기셔요. 기다리고, 왜? 우리는 너무 많은 은혜를 받았고 너무나 사랑을 받았어요. 이게 원칙이에요. 교회가 주의 말씀에 충실하지 못하는 것이 입증될 때 그들의 지위가 어떠하든지, 자, 교회가예요. 사람이 아니라 교회가 주의 말씀에 충실하지 못하다는 것이 입증될 때 그들의 지위가 어떠하든지 그들의 부르심이 얼마나 고귀하고 거룩하든지 간에 주님은 더 이상 그들과 함께 일하실 수가 없다. 그 대신 다른 사람들이 선택되어 그 중요한 책임을 맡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들도 생애에서 모든 나쁜 행위를 고치고 그의 모든 행동에 순수하고 거룩한 원칙을 확립하지 않는다면 주님께서는 저들에게도 큰 고통을 주어 그들을 낮추실 것이다. 그래도 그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들의 지위를 빼앗고 그들을 치욕거리로 만드실 것이다. 사도 바울께서 이 말씀 그래서 하셨잖아요. 아무리 하나님의 나라를 교회 이방인들에 옮기셨다 하더라도 이방인 너희들도 접붙임을 받았기 때문에 원가지도 아끼지 아니하는데 너희들은 접붙임을 받은 너희들은 어떠하겠느냐. 마찬가지. 저희도 제가 말씀드린 저희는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맞아요, 저희는. 그리고 그 접붙임을 받은 자들, 우리는 더 조심해야 돼요. 더 조심. 왜? 우리는 두 번 살림을 받았잖아요. 죄에서 한 번 살림 받고 바벨론의 길 갈 때 또 한 번 건짐을 받았잖아요. 그런 자들이 배도하게 되면 하나님의 아들을 그 피를 부정하게 여겨서 다시는 회개케 할 수 없게 되는 게 우리의 운명이기도 합니다.